인생을 살다 보면은 자기 마음처럼 살아지지가 않죠. 근데 여러분은 정말 마음이 답답할 때 큰 소리로 내가 아기가 막 태어나듯이 정말 전신의 힘을 다해서 소리쳐본 적이 있으신가요? 생각보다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아무리 사람이 없고 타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미친 듯이 크게 소리치는 거. 그때야 비로소 내 목소리의 힘, 내 목소리의 크기, 내 성향의 떨림, 내 목소리에 대해서 전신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전까지는 내 목소리가 어떤지, 내 소리침이 어떤지를 알 수 없어요. 보통 그 소리침은 깊은 아픔에 의해서, 슬픔과 고통과 전율에 의해서 나오거든요. 엄청나게 참아줬던 그 에너지를 터트리는 건데, 저는 27살쯤에가 아기 때 이후로 제일 크게 소리쳤던 것 같아요. 처음으로. 한 27살쯤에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한 받은 지 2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계속 참고 참고 참았었고, 컨설팅 회사의 영업직이었었는데요. 그 영업직이라는 직군과는 별개로 충격을 받고 또 상처를 받았던 경험이 있었어요. 그 상태에서 1년을 더 지내다 보니까 사람이 미치기 일보 직전인 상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하루는 출장 때문에 영종도에 가게 됐습니다. 인천 서해바다 영종도에서 하룻밤을 묵으면서 그 바닷가를 거닐었어요. 그리고 바다를 향해서 포효했습니다. 포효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. 정말 큰 소리로 소리를 쳐봤고 마음이 뻥 뚫리고 시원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2년이 더 지난 뒤에 요가 선생님을 하면서 직업을 바꾸게 됐습니다. 그러면서 또 상처받고 내 뜻대로 잘 안 되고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돈도 안 벌리고 그럴 시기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또 소리를 쳤는데요. 여기서 포인트는 그 소리 치고 싶은 마음도 중요하지만 어디서 소리를 칠 수 있느냐. 정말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곳에 가야지 그게 되거든요.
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한강 산책 이렇게 많이 하는데 거기서 성동구에 있는 서울숲으로 빠지는 샛길이 있습니다. 그 샛길에는 엄청나게 큰 동굴처럼 자전거를 타고 저 끝까지 가려면은 1분에서 2분 정도로 달려야 되는 엄청 큰 동굴이 있습니다. 거기는 비가 오면은 물이 차올라서 못 가게 돼 있거든요. 그만큼 깊고 넓은 동굴인데 딱 따릉이를 타고 갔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서 갑자기 소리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. 여기서 소리치려면 성량이 더 크게 울릴 텐데 앞뒤로 사람도 한번 봐보고, 근데 정말 시원하게 질러봤습니다. 그때 또 이게 마음이 평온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소리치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거는 평온한 게 아니에요. 마치 태풍의 눈과 같은 거예요. 정말 평온하다면 그런 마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정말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한 번은 이제 뭐 친한 친구라든지 지인분들이 돌아가셨을 때겠죠. 그때도 저도 굉장히 많이 답답하고 또 슬프기도 해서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포효했습니다. 왜요? 저는 이미 2번이나 경험이 있으니까요. 그때 알았어요. 내가 울림이 되게 크다. 정말 큰 성량을 낼 수가 있고 정말 큰 소리로 오랫동안 엄청난 폐활량으로 지를 수 있구나. 포효가 가능하구나. 나 스스로 놀랄 정도로 길게 할 수 있구나. 나 스스로 내가 눈치를 보는 거죠. 너무 커가지고 소리가. 그거를 이겨내고 대담하게 쭉 뻗을 수 있었어요. 세상에서 내가 제일 슬픈데, 내가 제일 고통스러운데 어떤 게 눈에 보이겠습니까? 그때 내 진동수를 알 수가 있어요. 내가 사실은 작았다고 생각했던 소리가 컸었고, 약했다고 생각했던 성대가 강했었고, 하루에 제가 수업을 많이 하면은 2시간, 3시간, 4시간 하면서 또 큰 소리로 말을 하거든요. 그래도 또 아침이 되면은 컨디션이 회복이 되고 또 큰 소리로 말을 하고 정말 목을 많이 씁니다. 예전에는 목이 많이 쉬었었는데 한창 코인 노래방에서 고음을 연습할 땐 또 안 쉬더라고요. 또 복근이나 이런 근력 운동, 폐활량을 했을 때 또 안 쉬기도 하고. 하지만 이제는 그냥 그러려면 합니다. 목이 쉬면은 쉬는 대로 오늘 말을 많이 했구나, 열심히 살았구나.
그때야 내 목소리의 성량과 지속성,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조금 끄집어낼 수 있어요. 아, 나 화났었다. 슬펐었구나. 분노했었구나. 그게 뭔지를 알려면 일단 끄집어내야 됩니다. 포효해야 돼요. 그러지 않고는 못 배길 순간들이 있어요. 사람이 인생이 너무 고달파서 인간으로서는 견뎌내기 힘들고 미치지 않고는 살기 힘들겠다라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담아뒀다가 여행을 가시거나 옥상에 올라가거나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공간에 갔을 때 빵 터뜨리세요. 남들이 미치게 좀 보면 어떻습니까? 내가 죽겠는데, 내가 살아야 되는데, 내가 살고 봐야죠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무언가는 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래도 표출을 함으로써 내가 조금 괜찮아지거든요. 그 에너지의 크기만큼 에너지가 나오게 될 겁니다. 별거 아니죠, 여러분. 자세를 바르게 하거나 발음을 정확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거나 그런 아주 작은 제스처와 몸의 행동과 변화만으로 우리의 감정과 기분은 조금 변할 수 있고, 그리고 그 변화의 파장이 내일 하루, 내일 모레의 하루를 조금은 저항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이게 누군가와 싸우자는 그런 게 아니라 인생이랑 저항을 하면서 인생을 이겨나가기 위한 힘이에요. 인생을 받아들인다? 순응한다? 그렇기에는 이 세상 그 누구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않아요. 인생이랑 저항한다. 계속 이기려고 한다. 그런 마음들, 그 이기는 마음들. 여러분들은 힘이 들 때 더 힘이 들면은 힘들어 힘들어 힘 빠지면서 더 힘이 빠지겠지만 그 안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살면서 생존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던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. 그런 것들을 한 번쯤은 팍 터트려 보세요. 분노 조절 장애처럼 막 이렇게 막 감정이 막 안 되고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적절한 시기에, 필요한 시기에 한 번쯤 터트리는 거죠. 왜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. 말을 아끼거나 어떤 표현은 안 하시는 분들. 그런 것들은 일부러 의식적으로 그런 걸 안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을 쓸 때가 있어요.
평생 안 쓰던 말을 1년에 한 번, 2년에 한 번 쓰면은 그 무게의 무게는 엄청나게 무겁습니다. 몇 톤의 무게예요. 매일 욕을 하는 사람은 그 욕 자체가 1g보다 더 가벼운 거예요. 날아갈 정도로 가벼워요. 근데 평생을 욕을 안 하던 사람이 욕을 하거나 어떤 말을 정확하게 했을 때 그 무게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그리고 그걸 한 사람의 말과 책임과 에너지는 대단한 거예요. 그걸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매일 소리 지르지 않고 매일 욕하지 않고 평상시 안 했던 행동을 했던 당신이, 여러분이 한 번도 소리치지 않았다고 하면은 한 번쯤은 소리쳐 보세요. 저항해 보세요. 나의 마음에, 내 부정적인 감정에 그런 것들과 한번 싸워보세요. 저는 좋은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.